북이스라엘 르호보암의 태도에 큰 충격을 받습니다. 그들은 왕에게 노역과 세금을 좀 줄여달라고 호소하고 탄원하죠. 왜냐하면 솔로몬 때 부과되었던 그 노역과 세금이 너무나 무겁고 중하며 또 솔로몬의 말, 말년에 이스라엘 왕국이 쇠락하게 되죠. 곳곳에서 반란이 일어나게 되고 여러, 여러 주변에 있는 나라들과 나라들이 이스라엘로부터 동, 등을 돌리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세금 수입이 줄어들게 되고, 여러분 전쟁하다 보면 전쟁에 대한 경비가 지출이 대단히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어, 화려한 솔로몬 궁정과 또 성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많은 재정이 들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 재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결국 세금을 거둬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무거운 세금 때문에 살 수 없는 지경이 되어서 세금을 줄여달라고 호소하고 간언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내가 왕이 되어서 이 왕실을 유지하고 이 왕실의 영화를 이 도모하는데 세금을 줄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며 결국 이 솔로몬, 솔로몬의 길들을 따라가고 그보다 더 하겠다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한 말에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충격과 실망을 받게 되고, 그리고 그의 난폭한 그런 모습과 무례함으로 인해서 이 왕의 자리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르호보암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죠. 다윗과 우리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요. 이새의 아들에게 받을 유산이 없다라고 말하며 등을 돌리는데, 이새의 아들에게 받을 유산이 없다란 말은 이 다윗과 그 가문을 모욕적으로 말하는, 부르는 가문입니다. 이 다윗의 가문은 이 다윗이 이 세운 가문이고요. 다윗으로 말미암아서 왕이 된 가문이죠. 그런데 다윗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고 이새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것은 다윗의 이름조차도 언급하기 싫다라는 그러한 부정적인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다윗 왕에 대한 존경과 예우를 찾아볼 수 없는 무례한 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이 성경의 내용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것이냐면, 그들은 다윗의 아들과 그 후손들에게서 얻을 유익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하며 등을 돌리고 외면하고 존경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은 다윗의 왕국을 떠나 스스로의 왕국을 세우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북이스라엘 열 지파가 동맹한 이 북이스라엘의 나라라는 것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을 왕으로 추대하게 되죠. 근데 이것이 그들에게 있어서 결정적인 실수요 잘못이게 되게, 잘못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다윗과 약속을 맺습니다. 그 약속이 뭐냐면 내가 너로 말미암아서 함께하겠다. 그리고 내, 너희 집과 너희 나라가 영원히 끊어지지 않겠다라고 하신 약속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이 다윗을 축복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 너희 나라가 영원히 견고하며 너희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게 될 것이다. 이 약속은 어디서부터 시작했냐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성전을 짓기로 결심하는 그 결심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축복하시며 다윗과 약속을 맺습니다. 근데 이 약속이 왜 중요하냐면 이것이 이스라엘의 운명을 결정짓는 약속입니다. 왜 약, 이게 중요하냐면 아무리 다윗의 후손이 모자라고 부족하고 어리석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며 그리고 그 역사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성전, 예배가 있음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약속이 어디서부터 출발했는지 알아야 합니다. 이 약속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는 다윗의 헌신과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시작된 약속인 것입니다. 그러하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고 예배가 이어지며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들이 계속 있다면 내가 너희 나라의 왕위를 대대로 포기하지 않고 놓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던 약속인 것입니다. 그러하게 이스라엘 백성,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기 위해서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과 신앙을 지키는 것과 또한 다윗의 후손과 함께 기도하며 세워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지금 르호보암은 어리석은 행동으로 인해서 나라의 분열과 갈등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다윗을 통해 세우신 성전의 신앙, 그리고 그 약속을 기억하며 그것을 인정하고 사모하고 따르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의 유산에 대해서 자신들은 받을 것이 아무것도 말하, 없다고 말하죠. 그 유산이 무슨 유산입니까? 다윗의 유산은 신앙의 유산이고 예배의 유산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유산이었습니다. 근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는 다윗의 유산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그 유산들을 다 내다버리는 그러한 잘못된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윗의 모든 유산을 저버리겠다고 선언하며 다윗의 왕국에 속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요, 이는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하나님이 다윗과 그 가문에게 약속하신 이 약속, 다윗을 지키며 다윗의 가문 가운데 내가 역사하며 다윗의 후손들을 내가 채찍질하여서 하나님께 되돌이켰던 그 약속도 함께 저버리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서를 기록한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 같이 한번 볼까요? 십구 절 시작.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여기 오늘은 언제냐면 이 열왕기를 적고 있는 그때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열왕기를 적고 있는 그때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였습니다. 이때는 언제냐면 이미 북이스라엘이 이 앗수르에게 멸망당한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유다를 떠나서 스스로의 왕국을 세우자 결국 하나님의 징계하심과 징벌하심을 말미암아서 북이스라엘이 몰락하고 멸망하여서 그 땅에 아무도 남지 않았다고 이야기하며 예레미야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록이 십구 절의 이 기록이 이 분열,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분열될 때 촉발되었던 문제라고 이야기하며 그 분열의 원인이 어디, 어디냐면 하나님의 약속과 성전과 믿음을 저버린 북이스라엘 열지파의 운명을 담담하게 예레미야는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시대 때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침략을 받아서 완전히 멸망하게 되죠. 그 가운데 열지파는 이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들은, 이는 그들의 불의함과 신앙의 잘못됨도 있지만 결국 다윗의 약속을 저버려서 성전을 떠나고 하나님 예배하는 신앙을 잃어버리고 또한 다윗의 유산을 걷어차버린 데서 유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남유다는 어떻습니까? 남유다는 비록 간간히 불의한 왕이 있었지만 르호보암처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채찍질하고 그리고 경책하여서 남유다의 왕 가운데서는 선한 왕 히스기야나 그리고 요사밧 같은 선한 왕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백성들을 인도하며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신앙을 회복하고자 노력하였던 것입니다. 그러하였기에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을 바벨론의 침공에 의해서 멸망하게 했지만 유다 백성은 그대로 옮겨갔다가 그대로 다시 회복하는 그런 하나님께서 특별한 보호하심과 지켜주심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유대인이라고 부릅니다. 즉 유다 사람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 르호보암이 얻은 단 하나의 지파 유다 민족만 살아남은 것은 이 유다 민족이 특별하거나 뛰어나서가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 있었고 하나님을 신앙하는 이 여호와 하나님 신앙이 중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하게 북이스라엘이 르호보암을 배척하고 외면한다 할지라도 배척하고 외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뭐냐면 다윗의 왕가에 내려오는 하나님의 약속이었고 성전과 예배였습니다. 그것을 잃어버리고 그것을 걷어차버리면 말미암아서 북이스라엘은 역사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되고 더 이상 찾을 길 없는 길이 되었던 것입니다.
독일 속담에 목욕물과 함께 아기를 버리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기를 씻기고 나면 물을 버리죠. 더러운 물이 남지 않겠습니까? 그 물을 버리는데 그 물과 함께 아이를 던져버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말인 거죠. 예, 이게 독일 속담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잘못된 것, 부정한 것, 그리고 고쳐야 될 것을 고치고 버리는 와중에 정작 중요한 것까지 잃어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아이가 군생활 했는데 그런, 그런 게 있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일들에 있어 부조리가 있죠. 그러면 그 부조리를 고쳐야 되는데 그 자체를 없애버립니다. 군대에서는. 그냥 그 <laughs> 고치는 순간에 책임자가 나오고 뭐 책임져야 될 일이 일어나니까 어떻게 합니까? 군에서 그걸 아예 삭제해서 없애버립니다. 그러니 더 큰 부조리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나쁜 것을 뿌리 뽑고 바로잡으며 바꾸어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요, 그런 것을 바꾸어 나가려 하다가 전체를 통째로 부정하거나 버리는 잘못을 저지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한 제도의 일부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전체 제도를 폐지하는 것 잘못된 일입니다. 어떠한 책이나 사상에 약점이 있다고 해서 그 내용이나 그 전체를 무시하는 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또한 사람에게도 어떠한 사람의 약점과 부족함이 있다고 해서 그 사람 자체를 악한 사람, 잘못된 사람으로 낙인 찍는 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고 또 나타나서 행동하는 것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전국을 다녀보면서 사람마다의 특징과 성향이 있는데 전국의 사람마다 특징과 성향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요, 그 성향이 나와 맞지 않다고 해서 그 성향을 가진 사람을 배척하고 외면하고 그리고 나쁜 사람이라고 판단하게 될 때 우리는 정말 귀한 사람 그리고 사랑해야 될 사람을 잃어버리는 실수와 잘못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교회에서 성도님이 나와 맞지 않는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의 연약한 부분을 우리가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의 잘하고 그의 훌륭한 점들을 인정해주고 지지해주고 또 격려해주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하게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세워나가고 그리고 기도로 그것을 잘 붙들어 나가며 그 가운데 우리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기도하며 그리고 지켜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가 있습니다. 그 지도자가 잘못하고 못하는 부분이 왜 없겠습니까? 왜 부족한 부분이 없겠습니까? 한 나라의 지도자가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우리 성도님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라를 전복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함으로 나라를 세워나가고 그리고 부족하고 잘못된 부분을 고쳐나가며 온전케 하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럴 때 건강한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교회도 그렇죠. 때론 목회자가, 때론 장로가, 때론 안수집사 권사가 교회를 이끌어 나갈 때 부족한 부분이 왜 없겠습니까? 연약하고 또 모자란 부분이 왜 없겠습니까?
그 부족하고 모자란 부분 때문에 그, 그 모든 제도와 그러한 사람들의 그러한 인도와 지도를 부정하거나 외면하거나 그리고 포기해버릴 때, 그럴 때 신앙의 큰 어려움과 교회의 큰 문제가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교회가 전통과 제도가, 제, 저, 교회의 전통과 제도가 시대에 뒤떨어졌다고 해서 교회를 부정하거나 교회를 잘못됐다고 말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요즘 젊은 세대는 그렇게 말합니다. 교회의 여러 가지 부정과 잘못된 일들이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그것이 방송과 언론을 통해서 타게 됩니다. 그러나 교회의 그러한 이 한 교회의 모습의 부정함과 잘못됨이 있고, 또 교회 멤버 중에서 좀 못하는 사람, 부정한 사람, 잘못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교회 자체나 신앙 자체를 부인하거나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제가 만나보면 그런 분도 있습니다. 교회에 실망해서 자기는 교회에 다니지 않겠다고 혼자 신앙생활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도 제가 여럿 보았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 갈 때가 있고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교회의 멤버가 되어서 교회를 살리는 데 동참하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그들과 함께 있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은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겠다고 말씀하셨던 그 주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교회 가운데 실망하고 실족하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교회를 저버리지 말고 끝까지 기도함으로 교회의 자리를 지켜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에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하게 잠시 잠깐 어려움과 문제와 갈등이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 교회는 다시금 회복되고 살아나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 잘못과 부조리를 말미암아서 교회를 떠나고 신앙을 포기해야 된다면, 포기한다면 그 잘못은, 그 불의의 삯은 내가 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잘못된 불의와 함께 신앙의 참된 좋은 전통과 모습들을 함께 잃어버리는 어리석음을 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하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어, 나라에 실망하거나 교회에 실망하거나 가정이 실망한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을 포기하고 던져버리고 또 도망가지 마시고 그 자리를 지켜나가며 기도하며 끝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부르짖고 기도하는 그러한 성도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교회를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리고 그 가운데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르호보암처럼 어리석고 불의한 지도자가 때론 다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 있는 그곳, 이 예루살렘을 주목하시고 하나님의 신앙에 그런 드려지는 그 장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두셔서 결국 그 땅을 변화시키고 그 가운데 선한 왕, 의로운 왕, 거룩한 왕이 세워지도록 주님께서 계속 역사하셨기에 남유다는 끝까지 역사에 남아서 지금도 이스라엘 민족의 그러한 후손이 되어서 유다 땅을, 유대 땅을 지키고 있으며 그들을 이끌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올바른 신앙이 있다고 할 수 없지만 이 하나님의 그 유다 민족을 향한 약속은 지금도 변치 않게 성취되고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지금 그리고 이 땅에 있는 나타난 현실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르호보암 때 한 번의 그러한 불만과 갈등과 그리고 이 답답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믿는 신앙에서 돌아선 북이스라엘 열 지파는 결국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며 흔적도 없이 없어지게 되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이 나라를 지키는 신앙으로 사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지켜나갈 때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회복시키시고 우리 교회를 회복시키시며 이 나라의 민족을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 가운데 은혜의 자리로 다시금 불러 주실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실망과 상처를 하나님께 내려놓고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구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치유받고 하나님도 회복받고 또한 그러해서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세우고 나라를 새롭게 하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르호보암과의 그런 타협이 깨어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의 가문을 향해서 우리가 다윗의 가문과 무슨 연관이 있느냐라고 말하며 다윗의 가문에 지배받기를, 다윗 왕가의 뜻을 따르기를 거부하고 돌아섰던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들이 르호보암의 그러한 폭정과 어리석음과 불의함을 분노하여서 다윗의 가문으로부터 돌아섰던 것은 성경에서 예언된 일이었지만 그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신앙도 함께 저버렸던 것은 참 어리석은 일이고 불행한 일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록하며 그들의 그러한 돌아섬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이르렀다라고 말하며 황폐하게 되었던 북이스라엘 땅 아수르의 침공에서 멸망되고 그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한 명도 남지 않았던 그 안타깝고 불행한 현실을 조명해 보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어, 모든 것을 우리가 떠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말고 신앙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을 다시금 우리가 되새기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삶의 문제 앞에서, 가정의 문제 앞에서, 그리고 교회의 어려움 앞에서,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의 그러한 혼란스러운 앞에서 우리가 정말 그 불의한 것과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고쳐나가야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가정을 저버리고 교회를 떠나버리고 또 나라를 포기해버리는 어리석은 일들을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가정을 지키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교회의 어려움과 아픔 가운데서도 교회를 지키며 눈물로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하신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며, 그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며 부르짖습니다라고 부르짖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이 그러한 고난과 고통과 그리고 불의와 죄악됨을 놓고 우리가 정말 이 땅을 고칠 수 없다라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어, 한국은 무너져야 된다라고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 나라의 민족을 놓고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다시금 이 땅 가운데 회귀 역사, 부흥의 역사 일어나게 도와주시며, 이 땅의 지도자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신앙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섬김으로 말미암아 의와 진실과 정직으로 이 나라를 다스리게 도와주시며, 이 나라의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이 되게 하여 달라고 부르짖고 기도해서 이 나라를 새롭게 하는 복음으로 변화시키는 그러한 믿음의 주춧돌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하나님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신앙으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그리고 이 나라의 민족을 신앙으로 다시금 회복해 나가는, 기도로 세워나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어느 것 하나 우리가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내려놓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그 문제와 아픔과 어려움 가운데서 도망가거나 포기하거나 외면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며 책임지게 하여 주시며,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인내하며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하심과 고쳐주심을 바라보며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그리고 사랑과 섬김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은혜 베푸실 그날을 소망하며 우리가 마음을 모아 기도하고 신앙을 지켜나갈 때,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자에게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 은혜의 역사를 부어주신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아 우리가 그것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는 주께서 역사하시고 도우시며 함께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